반갑습니다. 문정의 채널의 포케인입니다. 어, 방금 전까지 세 시간가량의 라이브 방송을 하고 나서 한 십오 분 뒤에 이렇게 게임 방송을 진행하게 되는데요. 이 목 상태가 많이 갔죠. 어, 원래는 제가 썸네일에, 썸네일이 아니라 이게 제목, 영상 제목에 십일월 칠일이라고 적어놨지만 실제로는 팔 일, 어, 밤 열두 시가 좀 살짝 넘은 시간입니다. 아, 자, 사실상 월요일이죠. 그래서 어제 일요일에 어, 수업을 또 세 시간을 하고 학생 기말고사 대비하느라고, 그리고 라이브 방송도 세 시간 하고 또 지금 이 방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아무튼 바로 배틀 가겠습니다. 렉만 없으면 돼요. 렉만 없으면. 어, 자, 다른 채팅방 가서 물어봐가지고 렉 없애는 방법을 좀 알아왔어요. 그 방법을 적용했는데 과연 통할지 보겠습니다. 어, 개굴 닌자가 나왔어요. 일단 상성상 안 좋은데 렉은 없었습니다. 아, 지진 쓸 걸 그랬나? 어, 쉴드를 쓰네요, 상대방이. 나도 써야 되나? 어떡하지? 한 대는 맞아보고. 파도타기 괜히 맞았네. 오, 로켓단 렉은 안 걸리는데 서버 렉이 걸리네. 자, 목소리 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고 있고요. 상대는 쉴드 다 썼습니다. 상대 아, 그렇게 잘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. 그래서 매더 희생하겠습니다. 네, 깜짝배기가 있고요. 깜짝배기 조심해야 됩니다. 상대는 어차피, 오우야. 아, 섀도크를 쓰는구나. 근데 어차피 여기서 가겠죠? 상대 쉴드 없기 때문에. 승부를 원점으로 돌려놓고요. 자, 이제 두 번째 Pokemon끼리의 대결입니다. 오, 아직도 한 대 남았네. 자, 렉 돌아가지 말고. 뭔데? 뜸들이는 걸까요? 렉일까요? 싹 나왔습니다. 상대가 지금 렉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은 파이어를 일단 녹여주고. 아, 이러면 이긴 게 이긴 게 아닌데. 아, 경계님 새벽 한 시까지 시험 정리해 주셨어요? 네. 저는 학원에서 새벽 네 시까지 남고 그랬는데, 중학생 때부터. <laughs> 아, 상대가 렉이 있어서 빨리 정리를 해주겠습니다. 일단 찝찝한 일 승을 가져가고요. 어이구 어이구. 학생이 시험이라서 급하면은 선생님이 도와줘야죠. 공부하겠다는 열정이 있으면은 도와줘야죠. 안 하려고 하는 게 문제예요. 하려고 하는 학생 있으면은 좋지 않나요? 난 기쁘던데. <laughs> 네, 일단 일 승 걸었고, 이거는 상대 렉이었던 것 같아요. 내 렉인가? 파이어 나왔습니다. 오, 전설의 포켓몬 이로치가 나왔는데 서로 기술 쓸 때 쉴드를 써야 하는 포켓몬끼리의 대결입니다. 파이어를 쓰는 동안에 우마! 뭐지? 내가 때리고도 내가 놀랐네? 야, 이거 쉴드 깎겠다는 건가? 그냥 맞아야 되나? 뭐지? 왜 저걸 쓰지? 바본가? 아, 배짱이 나왔고요. 쉴드를 씁니다, 이제. 어, 뭔가 많이 모으는데 레더 퇴장인가요? 좀 아쉽네요. 베로트 쉴드 우위를 가져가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. 미안해요, 레더. 자, 이러면 세 번째 포켓몬에서 갈리는데 현재까지는 제가 앞서고 있어요. 현재까지는. 네, 현재까지는 제가 앞서고요. 아, 자, 상대 경기 포기합니다. <clears throat> 인형 보고 학교 들어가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. 막상 학교 들어가면 학교 힘들다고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게 나을 수도 있죠. 학교는 방학이 있으니까. 방학이 있다는 게 진짜 최고의 메리트 같아요.
근데 임용 보고 학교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유튜버를 못합니다. 할 수는 있는데 유튜브로 수익 창출 못해요. 공무원 겸직금지법 때문에 유튜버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공무원 유튜버 중에 달찌님이라고 있거든요. 초등학교 선생님인데 래퍼를 아세요, 이분이. 유튜브로 수익 창출을 못하십니다. 픽시가 나왔어요? 아, 그냥 파, 빨리 파이어로로 바꿔줄 걸 그랬습니다. 근데 오늘 만나는 상대들이 좀 이상한데? 이상해요. 확실히 이상합니다. 코일펀치 안 막아도 되고요. 막아야 되나? 어차피 지금 수익 창출 안 된다고요? <laughs> 아, 아, 괜히 바꿨어. 어? 야, 이건 에반데? 야, 아, 기라티나가 나와버렸어요. 두버 나가라고. 아니, 아까 슈퍼챗 써주시는 거 봤잖아요. 오천 원. 네, 데로티로 기라티나 잡아야 재밌는데. 일단 상대방의 픽시를 살리는 선택을 했어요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. 기라티나를 이렇게 허무하게 버린다고? 바보죠? 자, 그 다음 라이코 나올 텐데. 어이구. 어, 데로티로 가도 되죠? 실드 깎기, 실드 깎는 용도로 좋죠. 음, 안 돼! 오이! 아, 실드 쓸걸. 영 점 일 초 차이로 실드를 못 썼어요. 오케이, 실드 썼고, 됐어. 됐어? 됐습니다. 오케이. 아니, 전설의 포켓몬들을 이렇게 많이 들고 와, 선봉에. 안 쓰는 애들을. 아니, 경계님이 저 수익 좀 주세요. 네. 그 채널 가입할 수 있거든요. 멤버십 가입. 멤버십 가입해 주셔도 좋고요. <clears throat> 후원 계좌도 있습니다. <laughs> 오, 나폴레옹. 아까 방송 때 나폴레옹 얘기가 나왔는데. <laughs> 눈설아. 치킨 쿠폰이요? 어떻게 쏘지? 일단 스톤 샤워를 쏘겠습니다, 제가. 웨더볼 같은 거 날아올 것 같긴 한데 한 대는 맞아도 괜찮겠죠? 예. 하지만 Pokemon 안 받고 교체 안 합니다. 스톤 샤워 먼저. 쉴드? 어허, 구독자 선물? 그런 거는 돈 많은 유튜버나 하는 거예요. 아니면 기업, 기업에서 하는 유튜브 채널이나. 저 같은 구글 유튜버가 뭘 하겠습니까? 와, 끝까지 때리네? 예, 박예나님 반갑습니다. 우와! 와, 그래도 이 정도까지 매더를 몰아붙였네요. 어허, 안 되지. 안 돼. 큰일 났다. 안 되는데? 우리 리자몽이 나와버렸네? 안 되는데? 어떡하지? 막아야 되나? 쉴드. 자, 상대는, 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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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왜 또 교체를 했어? 아, 큰일 났네. 어떡하지? 눈사람 잡고 좋아했는데 지금 다 비행 포켓몬들이 나왔어요. 자, 좋아요. 얘 토게키스 잡고 리자몽, 리자몽 나오자마자 브레이브버드 갑니다. 오케이. 오케이, Excellent. 오케이, 좋아요, 좋아요. 이길 수 있어요? 오케이. 오케이. 니트로 차지도 먼저 갑니다. 아, 이번 판 뭔가 잘 풀리네요.
네, 세 마리 전원 생존했습니다. 와, 이거 퍼펙트 게임. 심지어 쉴드도 하나 아꼈어요. 네, 박인하는 경기님 아까 두 분 같은 채팅방에 계셨습니다. <laughs> 같은 방송에 계셨어요. 두매니한, 두매니 우성균 집사님 가는 방송에서. 반갑습니다. 저는 문정남자 채널에서 포켓몬고 담당하는 포케인이라고 합니다. 에드윈. 일단 오늘 이천 점 이상 rating 가는 거는 확정, 아, 합, 에, 막 판에서 좀 안 좋은 친구가 나오네요. 음, 저 친구가 지금 네 개 약간 걸린 것 같은데. 친구야, 지진 어때? 쉴드 안 쳐주면 thank you. 오케이, thank you. 음, 쉴드 아낍시다. 하케. 아우, 야, 공격력 보소. 오, 야. 야, 이거는 막아야지. 아유, 쉴드 쓰게 만드네. 확실히 저 그림자 포켓몬이 방어력은 낮은데 공격력이 무지막지하게 강해요. 네, 배짱이를 포기하고 쉴드를 살렸고요. 와, 하필이면. 음, 사실 이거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. 이 바위 타입 기술인데 상대한테 격투 속성이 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그렇게 안 들어가요. 예, 효과 별로죠. 그냥 발악한 겁니다. 상대가 지금 차징을 모으고 있네요. 이럴 거면 지진을 쓸 거야. 아. 제가 불리하다는 거죠. 제가 그냥 구석에 몰려가지고 코너에 몰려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순서를 쓴 거예요. 이렇게 세 번이나 쓰네? 이럴 거면 지진 한 번 쓸 거야. 아, 너무 아까워. 차징을 엄청나게 모으고 있네요. 뭘 쓸 건지는 모르겠는데. 예, 나오자마자 이제 막 엄청 날리겠죠? 아, 불안한데 지금 한 차징 몇 개나 쌓였을지 모르겠어요. 아, 냉펀이면 안 되는데 망했네요. 아, 강챙이 악몽이 또 떠오릅니다. 예전에도 강챙이한테 엄청 얻어 터졌는데. 이럴 거면 바꿀 거야. 아이고, 창성의 우위를 전혀 가져가지 못합니다. 아이고, 제 쉴드도 있네. 큰일났네. 섀도우볼 쓰면 끝나는데. 아, 말하자마자 섀도우볼. 네, 수선아님 반갑습니다. 오야. 어? 아닌데 내가 먼저 썼는데? 아, 막판에 또 이런 에라 모르겠다 싶고서니 다행이었고요. 급한 김에 쓴 거죠. 야, 쉴드 썼어. 예, 졌습니다 이거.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사 승 달성합니다. 아쉽네요. 이거 마지막 일 승 할 수 있었는데 너무너무 아쉽습니다. 네. 아, 오늘 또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신 세 분 모두 감사드리고요. 박인아님, 경계님, 수선아님 모두 반갑습니다. 아, 문정합니다 채널은 문과종합 편성 채널이고요. 어, 신천지만 다루지 않고 뭐 제가 하고 싶은 거 그냥 다 합니다. 그것 때문에 유튜브 성장에, 채널 성장에는 별로 도움은 되지 않는데 그래도 그냥 함께 할 수 있는 거는 다 하고 있습니다. 다양한 방면에 또 시청자들과 함께 하고 있고요. 예, 수아님 벌, 안타깝게도 벌써 끝입니다. 근데 제 방송 있으니까요. 어, 보시고 싶으면 보셔도 되고요. 그래서 일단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저도 오늘 그 수업 세 시간, 또 방송 세 시간, 또 지금 게임 방송도 삼십 분을 했습니다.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또 월요일, 또 하루, 일주일, 또 하루 잘 시작하시고 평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. 어, 여러분 목과 또 건강, 몸과 마음 다 평안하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포케인이었습니다.